안녕하세요, Funnyyarn입니다. 이번에는 한 코 고무뜨기로 가디건을 뜨실 때 뒷판 뜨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뒷판 같은 경우에는 앞판과 다르게 전체 코수가 홀수여야 돼요. 홀수로 하시고 한 코 고무뜨기를 오른쪽 두 코, 왼쪽 두 코 겉뜨기로 끝나게 됩니다. 자, 역시 흔들코의 모양이고요. 뒷판은 양끝이 겉뜨기 두 코로 끝나게끔 만들어 줄 거예요. 자, 마찬가지로 시작하실 때는 내가 떠야 되는 편물의 폭의 세 배를 가늠하시고 이 부분에서 시작합니다. 짧은 실은 엄지 쪽으로 보내시고요. 긴 실은 검지 쪽에 보내주세요. 이렇게 잡으신 다음에 이제 어, 뜨시는데 역시 마찬가지로 흔들코를 잡으실 때는 내가 고무뜨기를 떠야 되는 바늘보다 영 점 오 밀리미터 작은 걸로 써주세요. 자, 저는 지금 고무단을 오 밀리미터 바늘로 뜰 거기 때문에 역시 사 점 오 밀리미터 바늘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자, 뒷판에 코를 잡을 때는 바늘이 실 아래에 위치하게 됩니다. 실 아래에 위치한 상태로 지금 한 바퀴 돌려주시고요. 이 상태에서 보시면 엄지 쪽 실이 아래에 있어요. 바늘은 항상 아래에 있는 실 위치 쪽에서 먼저 들어가 줄 거예요. 자, 바늘이 엄지 쪽으로 먼저 들어가서요. 실과 실 사이 가운데로 나와서 검지 쪽 실을 걸어서 쭉 앞으로 끝까지 당겨주세요. 자, 이렇게 되면 꼬임이 다시 검지 쪽 실이 아래로 가 있게 됩니다. 이번엔 바늘이 검지 쪽에서 들어가 볼게요. 검지 쪽에서 들어왔을 때는 쭉 끝까지 앞으로 와주시고 엄지실을 걸어서 밀어내듯이 뒤로 보내주세요. 자, 그러고 나면 다시 엄지 쪽 실이 아래에 위치해 있죠. 바늘이 엄지 쪽으로 들어갔을 때는 실 사이로 나와서 검지실을 걸어서 그대로 앞으로 당겨주시고, 다시 검지 쪽에서 들어가실 때는 바늘이 뒤에서 앞으로 쭉 끝까지 온 다음에 엄지실을 걸어서 뒤로 끝까지 밀어내 주세요. 자, 이렇게 하시는데 뒷판 코는 항상 뒷판 코는 홀수로 잡는다고 했어요. 자, 저는 지금 한 코 더 잡아서 홀수코로 지금 둘, 넷, 여섯, 여덟, 아홉 코를 만들었어요. 자, 실이 꼬여 있는 상태로 바늘 왼쪽으로 보내주시고요. 이대로 잡으시고 실 구분하신 다음에 이제 스타트를 하실 건데요.
자, 처음에 두 코는 실이 지금 꼬여 있는 상태셔야 되고요. 이대로 처음 두 코는 걸러뜨기 해줄 겁니다. 자, 첫 번째 코랑 두 번째 코는 걸러 떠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예, 실을 앞에서 뒤로 넘겨주세요. 걸러뜨기에서 넘겨주시고 그 다음 겉뜨기 코를 떠주세요. 자, 이제 교대로 안뜨기 코는 걸러주시고 다시 겉뜨기 코는 떠주세요. 다시 안뜨기 코는 걸러주시고 겉뜨기 코는 떠주세요. 자, 마지막 두 코가 나왔을 때는 실을 앞에다 두고 안뜨기로 걸러뜨기 모두 두 코를 해주세요. 두 코 끝에 두 코도 걸러뜨기 하신 다음에 다시 방향을 바꿔주세요. 그러고 나면 이대로 처음 시작하는 두 코는 이번엔 겉뜨기로 모두 떠주세요. 겉뜨기로 떠주시고 다음 코인 안뜨기는 걸러뜨기 해주세요. 겉뜨기는 떠주시고 안뜨기는 걸러뜨기 반복하셔서 마지막 두 코 전까지 해주세요. 자, 그러면 안뜨기 걸러뜨기로 끝나고 끝에 두 코가 남게 되는데 이때 남은 두 코는 모두 겉뜨기로 떠주세요. 자, 이대로 해주시고 나서 그 다음 단에서는 요 모양대로 모두 떠주시면 됩니다. 자, 시작은 안뜨기 두 코로 시작을 하게 됐죠. 자, 이제 시작에 안뜨기 두 코 떠주시고 겉뜨기, 안뜨기 모두 이제 모든 코를 다 떠주세요. 자, 마지막 두 코는 역시 모양대로 보시면 안뜨기로 떠주시면 돼요.
여기까지 뜨시고 나서 편물의 방향을 돌려서 보시면 이제 겉방향이 되고요. 양 끝이 겉뜨기, 겉뜨기 두 코가 되고 가운데는 한 뜨기, 한 코 고무뜨기가 되어 있는 상태예요. 여기까지는 한 호수 작은 바늘을 뜨시고 이제 원래 고무단을 떠야 되는 바늘 호수로 바꿔서 원하시는 단수를 뜨시면 뒷판에 코수 잡는 게 완성이 됩니다. 이렇게 한번 떠보세요.